화분도 작은 것도 이뻐. 애기들이 더 이쁘잖아. 큰 어른보다. 그죠? 강아지도 작을 때는 굉장히 이뻐. 그런데 크면은 매력이 없어져. 그죠? 어, 그러니까 대소장단 중후, 어? 뭐라고 그랬어요? 경박. 그러니까 경박을 무겁고 뭐 엷고 가볍고 이런 것을 우리 인간들은 너무 민감하잖아. 그래서 그게 저 사람한테 주는 떡이 좀 크고 내한테 오는 게 경박해도 조금 생각을 달리 해야 돼요. 어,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 그런 대소장단 중후 경박에 매여 살아. 그죠? 또 그와 비슷한 거에 매여 있지? 뭐가 있어요? 어? 여덟 가지 팔풍. 뭐요? 진위, 선악, 미추, 팽불, 또 그러면 또 뭐가 있어요? 어? <laughs> 덕실, 유무, 찬란. 얻는 것이 있느냐, 잃는 것이 있느냐. 있는 것이 있느냐, 유무. 칭찬받느냐, 요거도 먹느냐. 요거도 먹는다고 발끈하면 되나 안 되나? 안 되죠? 이 어머니가 딸을 여덟, 아홉 명 낳고 아들을 하나 낳았을 때 딸이 잘못할 때는 꾸지람을 어마어마하게 해. 큰 딸이 잘못할 때는 막 엄청나게 해초를 들어요. 내려갈수록 해초를 적게 들어. <laughs> 무슨지 알죠? 큰 딸은 엄청 엄하게 키워. 왜? 큰 딸이 엄마 역할을 해줘야 되니까. 결국은 동생들을 엄마가 애 낳다가 죽으면, 열 번째 낳다가 죽으면 그 아홉 명을 맏딸이 책임져야 돼. 그래 안 그래? 그러니까 엄마는 맏딸한테 상당한 엄하게 키우는 기질이 있어요. 어머니들은. 옛날 어머니 그래요. 둘째 딸은 좀 덜해요. 셋째 딸은 좀 더 덜해. 그런데 어머니의 미운 감정은 내려갈수록 딸들이 아홉 번째 딸은 더 미움을 받아. 그렇겠어 안 그렇겠어? <laughs> 저게 아들이 있어야 내가 엄마가 해방되는데 이 집안에 고개를 못 들게 한 저 녀석 때문에 내가 고개를 못 든다. 어찌 니는 아홉 번째 나오면서 양심도 없이 또 딸로 나오냐? 막 이렇게 어머니를 영락없이 그냥 짓밟으니 그래 안 그래? 근데 꾸지람은 맏딸한테 제일 많이 해. 그 미워도 아홉 번째 나온 딸한테는 꾸지람을 많이 안 해요. 무슨지 알죠? 근데 열 번째 아들이 딱 태어났어. 그러면은 먹을 거 맛있는 것만 있으면 딸들한테는 안 줘. <laughs> 숨겨놨다가 아들이 학교 갔다 오면 줘요. 이해가죠? 그래서 우리나라의 임금들이 최고로 고통 겪는 게 있어요. 임금들 귀하게 컸잖아. 임금들이 그렇게 컸어요. 그러니까 제일 많이 고통 겪는 게 가난한 자들의 걸 임금이 많이 먹어 안 먹어? 맛있는 거 많이 먹죠. 그러니까 하늘은 공평해. 이 우리는 공평합니다. 임금에게는 치통을 줘. 무지무지하게 이빨이 빨리 상해. 산의 진미는 조미료도 넣고 막 이래가서 산의 진미를 먹으면 먹을수록 이빨이 상하는 거예요. 그 진미를 먹은 사람은 늙어서 치통을 겪어야 돼. 그걸 안 겪고 맛있는 걸 먹는다. 어리석은 자야. 아, 내가 이걸 먹음으로써 밥을 굶어 죽는 백성들이 있는데 내가 왜 치통을 겪는가? 깨달아야 되나 안 깨달아야 되나? 깨달아야 되겠죠? 임금이 막 치통을 겪을 때는 어마어마한 고통을 겪어. 그렇겠죠? 그 임금들이 이빨이 제일 많이 상하는 거야. 그 역대 왕조실록에 나와. 밤에 임금이 치통 때문에 잠을 한 달 동안 못 자는 거야. 그렇다고 뭐 이빨 뽑는 사람이 있나? 무슨 뭐 치과 의사가 있나? 마취제가 있나? 이런 거 없어, 그때. 그러죠? 그러면 임금은 이빨이 아플 때 뭘 생각하냐? 야, 백성들의 고열을 내 혼자 맛있는 걸 씹어 먹으면서. <laughs> 맞죠? 농부들이 먹는 그 험악한 나물 이런 걸 씹어 먹어야 이빨이 좋아지거든. 그렇잖아. 산에 가서 그냥 취나물이고 뭐고 막 이런 걸 씹어 먹었는데 뭐 말랑말랑한 것만 임금한테 갖다 주니까 임금 이빨이 뭐가 돼? 그거를 왜 그 사람들이 생각 안 할까? 왜 임금한테 그냥 산의 진미만 올릴까? 그건 잘못된 거죠? 그러니까 우리 인생도 그렇게 살면 안 돼. 후반부에 가서 천벌을 받아. 알겠죠? 뭘 음식을 하나 먹어도 굶는 사람 생각이 돼. 우리 지금 무료급식하고 있죠? 그 줄 서 있는 노인들이 막 아비구당을 싸워요. 왜? 그게 서열이 뒤로 갈수록 불리해지잖아. 그러니까 막 싸우는데 그걸 보면은 참 가슴 아프지. 그죠? 앞에 서겠다고 싸워. 음. 그걸 보면서 아, 저렇게 밥을 못 먹는 노인들이 밥을 가지고 저렇게 싸우는데 우리가 맛있는 거 먹으면 되겠나? 그래 안 그래? 그냥 우리는 그저 콩나물, 취나물, 나물을 많이 먹어야 돼. 그래 이빨이 튼튼해져.
잇몸이 튼튼해져. 그죠? 근데 우리는 이빨에 끼는 것만 좋아하는 거야. 뭐 손전이 달콤한 거, 이빨 녹이는 거, 이빨 뿌리를 녹여요. 그런 것들은 뿌리를 녹이는데 나물은 이빨을 튼튼하게 해줘. 잇몸을 튼튼하게. 그러니까 가난한 집 사람들은 이빨이 별로 안 상해. 그 부잣집 아들들은 벌써 이빨이 다 상해가지고 아이고 이빨이야 막 이러고 다녀. 그렇죠? 네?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언제나 항상 지혜로워야 되는 거야. 지식을 팔아가지고 지혜로워야 돼. 그러니까 엄마가 막내 아들이 딱 학교 갔다 오면 열 번째 아들, 그 아들 낳았으니까 얼마나 대단해, 그죠? 그 아들 때문에 어머니가 이제 제대로 행세를 하는 거야. 음. 그래 아들이 오면은 숨겨놨던 걸 주지. 그럼 딸들이 와라라 달라들겠지. 그런데 딸들이 그 뺏어 먹나? 엄마가 항상 주의를 줬기 때문에 아들 다 먹을 때까지 구경만 해야 돼. <laughs> 그래 안 그래? 어? 그래갖고 막내 아들이, 막내 아들은 아버지도 때리질 않아. 막내 아들은 아버지도 해초를 안 들어. 음, 좋은 말로 타일러. 타일 마시는 거야. 그래 엄마가 돌아갈 때 보면 그 막내 아들한테 앵겨서 죽어요. 대부분 옛날 막내 아들을 낳은 엄마들은 돌아갈 때 막내 아들이 임종을 해. 맏딸이 임종하는 게 아니야. 다 시집 가가지고 엄마가 지금 위독하다 돌아갈 때가 됐다 그러면 친정으로 오는 사람이 드물어. 옛날에 그래 안 그래? 오십 리 백 리 막 이렇게 시집을 가가지고 차도 없고 택시도 없고 아무도 없을 때잖아. 그거 산길을 걸어오나? 혼자? 종이 없는 사람은 못 와요. 그 종이 있으면 종을 데려오는데 종 남자 하나 데리고 여자 따라오나? 산을 몇십 리를 걸어오나? 그것도 힘든 거야. 몇 명이 따라와야 돼. 여자 한번 움직이면 몇 명이 와야 되니까 웬만한 집에 시집간 사람은 친정에 평생 못 가. 그죠? 그러니까 아들 집에 있게 되잖아. 아홉 명이 있으면. 그 열 번째 난 아들 집에 엄마가 있는 거야. 그죠? 그래서 아들이, 엄마가 갑자기 아들아 내 좀 이렇게 한번 안아봐라. 어, 왜요? 왜 어머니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안아보라고 그래? 모르겠다. 내 좀 한번 이렇게 안아봐라. 딱 안으니까 엄마가 죽어버려. 숨을 딱 그, 그 자리에서 그냥 돌아가는 거야. 소리 없이. 무슨지 알죠? 그게 제일 멋지게 죽는 어머니야. 음.
생전 병실에도 안 하다가 밥 잘 먹고 앉아서 손자하고 놀고 있는데 그냥 엄마가 예, 아들아 내 좀 한번 안아봐라 그래. 어, 왜 그래 엄마? 어, 그래서 어, 안았어. 안으니까 야, 잘 있어라. 나는 간다. <laughs> 엄마 그러는 거야. 그럼 엄마 그냥 눈을 싹 감아버려. 알겠죠? 그러니까 행복한 여자의 마지막 모습이야. 알겠죠? 근데 딸아 내 한번 안아봐라 이런 사람 없어요. <laughs> 그죠? 그래서 어머니들이 딸도 좋지만 아들을 그렇게 옛날에는 선호했던 거야. 음. 알겠죠? 그러면 그 막내 아들한테 엄마가 막 단 것을 막 주고 좋은 것만 주면은 그게 아들은 지가 알아서 양치질을 잘해야 돼. 맞아, 맞아. 지가 알아서 양치질 잘해야 어머, 엄마, 나한테만 왜 이걸 줘? 저 누나들 있잖아. 누나들도 좀 줘야 돼. 요런 아들이 있겠지. 그 아들은 나중에 이빨 고통이 적어. <laughs> 맞아, 맞아. 그러니까 이렇게 지혜로운 자는 늙어서 병을 안 걸려.
예, 오늘의.